제가 읽는 직관 타로는 어렵다고 말합니다. 따라서 가급적 쉽게 설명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마냥 쉬운 것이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아래의 매직 세븐 배열의 내용은 대단히 어렵고 이상한 배열입니다. 어렵다는 것은 겉으로 보기에 상식적이지 못한 배열이기 때문입니다. 타로는 절대로 우연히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타로는 필연의 소산이니 술사는 성심성의껏 있는 그대로 읽으면 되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설명하겠습니다. 이제 막 전문대를 졸업한 여성의 적성입니다. 말이 적성이지 무엇을 직업으로 삼으면 되는가에 대한 것입니다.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내담자나 당사자의 사정에 대하여 사전에 많은 것들을 미리 알고 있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다는 원칙하에 그저 위의 질문 정도만 듣고 카드를 펼쳤습니다. 매직 세븐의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그리고 결과와 조언입니다. 실은 이 카드 배열은 지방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타로를 배우는 여사가 자신이 잘 알고 지내는 여성분의 딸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제가 가장 먼저 여사에게 물어본 것은 혹시 여성이 집에서 사고를 당한 적이 있는지요 하고 묻자 고교 시절 아버지 때문에 마음의 상처를 많이 받아서 손목을 칼로 두 번이나 그었다고 합니다. 하고 말을 합니다. 1번 소드 3와 4번 Wands 4의 조합입니다. 소드 3는 상처를 입었다는 것이고 Wands 4는 겉에서 보기에 단란한 가정이란 의미입니다. 결국은 단란해 보이는 가정에서 여성은 자신이 피해자로서 상처를 입었다고 주장하는 것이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단란한 가정이나 자신에게 이러한 사고가 있었으니 단란한 가정이 아니므로 그 책임은 부모에게 있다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물어본 것은 여성은 자신이 가야 할 길을 이미 정하고 있는 듯 합니다. 만약 그렇지 않으면 훗날 그렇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애매모호하게 말을 한 것은 좋은 카드의 달은 어두움, 혼란, 혼돈으로 길이 안 보이는 것인데 달 역방향은 달이 지고 먼동이 트니 길이 보인다 라는 의미로 결국은 달 역방향은 자신이 나갈 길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은 달 역방향과 바보가 짝을 이루고 있습니다. 바보는 자유롭지만 아무것도 안 하는 백수인 경우가 많습니다. 아니면 프리랜스를 의미합니다. 다만 상황을 보아서는 프리랜스가 될 만한 실력이나 여건이 없다고 여겨졌습니다. 더욱이 여사가 말하기를 여성은 전문대를 졸업하였는데 뷰티과를 나왔다고 합니다. 처음에 어딘가 취업을 했는데 사장이 너무 못되게 굴어서 단기 기억 상실증까지 걸렸었다고 합니다. 도대체 뷰티과에서 뭘 배우는지요? 하고 물었더니 그곳에서는 화장품 판매 등 서비스 계통과 경락, 마사지 등 전부 다 취급합니다. 쉽게 말해서 여성들이 예뻐지고 싶어하는 것과 관련된 모든 것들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자신의 손목을 두 번 그은 것과 취업 중에 단기 기억 상실증에 걸렸으니 결국은 일하지 않는 백수의 길이 맞는 듯 했습니다. 나머지 넉 장의 이상하고도 묘한 카드 배열을 설명하겠습니다. 자, 2, 3번 카드 배열입니다. 완조 에이스는 힘과 능력이 있음을 상징합니다. 펜타클 7의 농부는 중세 봉건 시대의 농노를 의미합니다. 이들은 죽을 때까지 영주에게 농작물의 대부분을 세금으로 갖다 바칩니다. 펜타클 7 카드의 이미지를 보면 펜타클 한 개를 따놓은 것은 자신이 1년간 먹을 것이고 나머지에는 영주에게 갖다 바치는 것들입니다. 따라서 펜타클 7은 갚아야 할 빚 또는 치워버리고 싶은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에서는 치워버리고 싶은 것을 의미하는데 이 치워버리고 싶은 것이 무엇인가 하는 점입니다.
자신을 취직하라고 닥달하는 아버지 등을 의미합니다. 한 번의 기억상실증과 두 번의 손목을 그은 것이 이 여성의 입지를 강화해 주었습니다. 자, 5번, 6번 카드 배열입니다. 이 카드 배열은 더욱 이러한 상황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펜타클 10 역시 단란하고 경제력까지 있는 가정입니다. Wands 퀸은 대센 여자로서 이러한 가정에서 충분히 대장이 될 수 있습니다. Wands 퀸은 Wands 킹보다 더 억셉니다. 유니버설의 Wands 퀸은 검정 고양이 네로와 함께 있습니다. 대부분의 다른 종류의 카드들은 Wands 퀸이 사자나 표범과 같이 있습니다. Wands 퀸의 또 다른 별명은 쩍벌녀입니다. 이것은 다리를 벌리고 앉아있는 모습이 위풍당당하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Wands 퀸은 커리어 우먼으로 전문가도 많고 돈도 잘 법니다. 그러나 역방향의 경우 백수에다가 억세기는 정복령보다 더합니다. 펜타클 10 경제력이 있는 가정입니다. 여성은 경제력도 있으면서 왜 자꾸 취업하라고 하냐고 무언의 항쟁을 합니다. 더욱이 78장 카드 배열에서 가정을 의미하는 카드가 석 장이 있는데 그 중에 Wands 4와 펜타클 10 등 두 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란하고 경제력 있는 가정에서 하나밖에 없는 딸을 보호하지는 못할 망정 상처 입은 피해자로 만드는가에 대한 항변입니다. 이 카드 배열을 보아서는 부모가 다시는 여성에게 취업을 이야기하지 못할 것 같았습니다.